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예, 제가 어, 이 다육 영상을 한 이 주 보름 만에 찍게 됐는데요. 날이 너무 더웠습니다. 그죠? 폭염 때문에 장마 끝에 폭염이 아주 심하게 왔죠. 어, 그럴 때는 어, 배송에, 배송 과정에서 다육이들한테 어, 문제가 있지 않을까 조금 염려스러워서 제가 어, 한 보름 정도 쉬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기온이 조금 많이 떨어졌어요. 어, 최고 온도가 삼십이 도예요. 어, 그러면 장마전 삼십오 도 때보다는 어, 좀 좋고, 어, 바람도 어, 살랑살랑 어, 적당하게 불어주고 있어서 음, 캠핑장 저희 아이들도 보고 하려고 나왔는데, 어, 이제는 또, 어, 다육이 영상을 어, 올려도 되지 않을까 해서 음, 제가 이렇게 어, 또 한번 올려봅니다. 예, 요 아이 자세히 보십시오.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손톱이 멋지죠? 어, 제가 와가지고 어, 다른 다육이도 많이 있지만 요 아이한테 눈이 가서 <laughs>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로 매력이 있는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요 아이가 토스카넬리, 예, 토스카넬리 어, 십이만 원인데요. 어, 오늘 십만 원에 내주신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아시죠? 어, 오베사. 오베사는 요 위에서 이렇게 꽃이 피고요. 오베사는 어, 무난하게 잘 큽니다. 그죠? 예. 요거 어, 오베사는 만 이천 원입니다. 예. 멋지네요. 그 다음에 여기 어, 러브레터. 예. 뭐 누구한테 쓰는 편지인지 모르, 모르겠지만 음, 러브레터 오천 원입니다. 아, 괜찮네요. 예쁩니다. 예. 그 다음에 요거 아시죠? 벌레잡이. 우리가 평상시에는 벌레잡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요 아이가 모라넨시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아주 작은 아이도 있고요. 요거는 조금 큰 대형종입니다. 예, 모라넨시스 육천 원입니다. 요거 합식해 가지고 키우고 있는데 어, 아주 어, 작은 아이는 핑크 꽃이 피는데 요거는 어, 찐분홍, 찐핑크, 진한 핑크 꽃이 핀답니다. 예. 그 다음에 요게 아, 요즘은 참 신기합니다. 요 백봉 철화예요. 백봉도 이렇게 철화가 나오나 봅니다. 근데 색감이 아주 이쁩니다. 멋지고. 예, 백봉 철화 음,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백봉철화 매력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철화는 이렇게 줄기가 뚝뚝 벌어진 게 아니고 이렇게 한 몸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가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젤리 누다 아주 묵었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 목대도 있습니다. 안에. 어, 제가 돌려갖고 목대를 찍을 수 있으면 찍어 봐 드릴게요. 어, 요쪽으로 보면 보이시죠? 예, 어린아이 아닙니다. 금방 적심해 가지고 뿌리 살짝 내려온 아이가 아니고 이렇게 목대가 형성된 아이입니다. 예, 누다 어, 팔천 원입니다. 요거 들이시면 살짝 큰 화분에, 예, 다육이는 그래야 됩니다. 그래야 자라기도 하고, 어, 또 예쁘게 물도 들고 그렇습니다. 너무 막, 어, 다육이는 좀 한데 큰 화분보다는 요거보다 살짝, 예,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좋을 거고요. 요는 펜덴스입니다. 펜덴스 사천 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어, 홍포도는 대부분 보면 이거는 그겁니다. 적심인데 요 아이는 자연 한몸군생, 예, 이만 원입니다. 가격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애성, 애성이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애성 사천 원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음, 호피복랑금. 예. 여기 보시면, 어, 요렇게 호피 무늬 든 거 보이시죠? 요거 동형종이라서, 어, 안 내놓고 있다가 이제 곧 가을이 오니까 지금부터 분갈이 하셔도 괜찮습니다. 호피 방울복랑금 십만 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까라솔. 까라솔 오천 원이에요. 예. 여기 까라솔 보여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거 거뭇거뭇한 거 보이시죠? 이거 병한 게 아니고요. 얘들이 날카롭지 않습니까? 바람에 흔들리기나 지들끼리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생긴 상처입니다. 요 분갈이 해가지고 안정되면 요 거뭇거뭇한 거는 자연적으로 없어집니다. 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예, 공작환. 예, 작지 않죠? 어, 요 안쪽에 보니까 어, 꽃을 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쪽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요쪽 아이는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죠? 예, 공작환, 예, 제법 큽니다. 요런 아이 무난하게 잘 크더라고요. 네, 요거 만 원요. 어, 그 다음에 핑크루비.
예, 군생이죠. 핑크루비 지금부터 달달달달 구워지면 아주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예, 팔천 원입니다. 핑크루비. 그 다음에 요 아이요. 어, 꽃, 또덤배라고도 하고 꽃대목이라고도 하는데, 어, 꽃대목 금입니다. 예, 요거는 어, 가격 삼만 원입니다. 예, 요 아이 어, 요렇게 돌려보면요, 화분이 작은 화분 아니에요. 예, 요렇게 얼굴도 새 얼굴도 나오고 있고, 어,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예, 어린 아이 아니고요. 예, 요 정도 되는 아이 키우면 어, 무름병 뭐 이런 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꽃대목금이라고 하겠습니다. 요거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요 아이도 어, 잎장 끝으로 빨갛게 물들면서 참 예쁜 아이입니다. 예, 요 아이 만 이천 원이고요. 어, 그 다음에 펄본베르크금 또 새로 입고된 아이 칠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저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아주 색감이 더 예뻐지고 있네요. 역시 예, 가을 중인가 봅니다. 예, 얼마나 더 예뻐질지 상당히 예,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도 됩니다. 그 다음에 스타게이트 상두입니다. 예, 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라인을 타고 아주 예쁘게 물들고 어, 손톱도 어, 멋진 아이죠. 스타게이트. 이 아이도 살짝 조금 큰 화분에 심어주면 예, 아주 무난하게 잘 큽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요, 음, 할로윈 철화인데요. 예, 목대 보이시죠? 요거 팔천 원 되겠습니다. 수형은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습니다. 예, 할로윈 철화, 어, 요 아이는 생얼과 철화가 같이 있네요. 요거 어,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 또 한번, 예, 요 아이 색감 정말 예쁘죠? 페리도트는 정말 예쁩니다. 그죠? 예, 이렇게 안에 보면 자구들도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페리도트 만 팔천 원입니다. 가볼게요. 이래 얹어놓고 찍다 보면 제가 다 저도 모르게 또, 또 빠지는 아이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요거는 조니 워커랍니다. 조니 워커. 예, 작지 않습니다. 예, 잎장이 넙대대하게 생겼죠. 예, 조니 워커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어, 요거는 상두네요. 비스트 자이언트, 예, 비스트 자이언트 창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요. 예, 와일드 브리시, 어, 십이만입니다. 와일드 브러쉬 십이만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뭐 미파, 사이파에 많이 보셨지만 이 노도 황파가 어, 그런 아이들보다는 이렇게 많이 유통되는 것 같지는 않는데요. 노도 황파 상당히 큽니다. 요 아이들은 어, 꽃은 거의 비슷한 꽃이 피는데, 예, 요건 돌기가 솔솔솔솔 쏟아져 있죠. 솟아나가지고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노도 황파 큰 아이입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뭐 요마한 거 뭐 오천 원, 육천 원 어, 그런 거보다는 예, 조금 큰 아이가 키우기도 수월하고 좋죠. 예, 그 다음에 아미산. 예, 이 아이도 아주 무난하게 잘 크고 자굴풍 탁 내주는 아이입니다. 아미산 키워보면 참 매력 있는 아이예요. 예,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기르바이 장미. 예, 지금부터 다육이들이 이제 예뻐지는 계절이죠. 예, 만 오천 원입니다. 예, 그 다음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게 원종 복랑금이죠. 요거 적심 한 번도 하지 않은, 예, 모조로 사용하시면 되는, 어, 아주 큰 아이입니다. 예, 옆에 아이들하고 비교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요거 삼십만 원입니다. 예전 같으면 이거 삼백만 원, 예, 또 더 했을 아이인데, 어, 방울복랑금, 원종복랑금 이런 아이들이 가격이 정말 많이 착해졌습니다. 이러다가 또 언제 또 가격이 올라갈지 모릅니다. 그죠? 예, 요거 대품 적심 한 번도 안 한 자연군생입니다. 예, 삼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요, 곰마리아입니다. 작은 아이 아닙니다. 예, 보십시오. 어, 살짝 물도 들고 있네요. 예, 저는 막 빨갛게 물들었을 때보다 이렇게 살짝이 <clears throat> 물들 때 요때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곰마리아 큽니다. 예, 오만 원입니다. 어, 괜찮은데요. 예전 같으면 이 곰마리아 오만 원에 절대 못 삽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화안등.
요 대품 군생입니다. 보십시오. 예, 화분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자구 어, 한문 군생 같고요. 어, 요쪽 아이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요 아이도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죠. 어, 자구 이렇게 뺑 둘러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화안등 가격 볼게요. 만 오천 원입니다. 어, 가격 괜찮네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어, 화분인데요. 요 입체 화분이죠. 요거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요 이게 한번 보면 어 요렇게 도공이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다가 어, 요 화분에다가 제가 여기 어, 요 화분에 어떤 아이를 심으면 좋을까 하고 한번 어, 찾아갖고 심은데, 요게 로즈 가네스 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다육이만 이쁘죠? 예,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거 금인데 요 아이가 삼만 원이래요. 요 근데 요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요 입체 화분, 예, 똑같습니다. 바탕색은 찐 그린색이고요. 꽃과 요 개구장이 같은 어, <laughs> 뽀글뽀글이 머리네요. 그죠? 예, 요게 제가 사이즈를 재보니까 팔 점 오, 팔 점 오입니다. 예, 밑에는 살짝 넓어요. 밑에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위에는 지름이 어, 거의 정사각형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높이도 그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 심었더니 너무 멋지고 예쁘네요. 예, 요거는, 요 화분은 어, 입체 화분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어, 화분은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하나만 덜렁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세트로 요렇게 한 두, 최소한 두 개, 요렇게 제가 이제 다섯 개를 갖다 놨는데요. 예, 한 두세 개 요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을 심어주면 훨씬 어, 정리된 느낌도 나고, 요 화분 괜찮습니다. 요 국산 수제 화분이고 유약이 많이 발려져 있지 않아요. 예, 어떤 아이를 심어도 잘 어울립니다. 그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모처럼 한 보름 만에 어, 이 다육에 나와서 어, 예쁜 아이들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